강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주 첫 시간에는 예수 그리스도는 구약의 어떤 위대한 예언자들보다 모세나 엘리야나 이런 능력 있는 예언자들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선포했고요. 자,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천사보다 위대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래전 그 남미 선교사님의 간증을 들은 기억이 아직도 나는데요. 그분이 깊은 밀림에서 선교를 하실 때 어느 날 집차를 몰고 가고 계셨는데 갑자기 쏟아진 폭우로 인해서 수렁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언덕을 올라가야 되는데 밀림이라 도로가 없잖아요. 그리고 비가 오니까 완전 진흙탕이 되고 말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올라가지도 뭐 내려가지도 못한 이런 정말 난감한 상황에서 어디선가 나타난 원주민 청년 4명이 순식간에 와가지고 차를 양쪽에서 이렇게 막 밀어가지고요. 그래가지고 차가 언덕까지 쉽게 올라갔더랍니다. 그래가지고 너무 고마워가지고서 정신을 차리고 나가보니까 그냥 온데간데 없이 다 어디로 갔더라는 거예요. 도저히 이것이 너무나 놀라워서 이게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셨다라고 밖에는 해석할 수가 없는 그런 일을 경험하고 목사님들 가운데서 간증하신 것을 들었습니다. 자, 이런 것을 들으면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신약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 과학으로 모든 것이 설명되어야만 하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자, 아직까지도 천사가 지금 활동을 하고 있을까 하는 그런 의문이 생기는 것입니다. 자, 신약 성경을 읽어보면요, 천사라는 단어가 의외로 많이 나옵니다. 한 156회 이상 천사라는 단어가 신약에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 한 구절 우리 같이 읽어보고 있는 이 히브리서 중에서 13장 2절에 보니까 한번 나오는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네. 아브라함은 그저 이렇게 평범하게 나그네인 줄 알고 대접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사자였다, 천사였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도 평상시 사시면서 그냥 친절을 이렇게 무심코 베풀었는데 그것이 알고 보니까 천사일 수도 있다는 그런 거죠. 그래서 교회 가끔씩 홈리스 사람들이 이렇게 와서 뭘 도움을 청합니다. 화장실을 좀 쓸 수 있어요. 뭐 그런 사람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도움을 청해 가능하면 저분들이 볼 때는 귀찮은 거지처럼 보이지만 어쩌면 천사일지도 몰라, 이런 생각도 간혹 해보게 됩니다. 자, 성경에 보면 천사는요, 이 천상의 그런 모습을 가지고 사람에게 출현을 할 때도 있고요. 아니면 우리와 똑같은 그냥 일반 사람의 모습으로 이렇게 나타나서 우리가 천사인 줄 알아보지 못하는 그런 경우도 성경에 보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 선교사님의 간증이 성경적으로 보면 결코 허황되거나 잘못된 간증은 아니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신구약 성경에 보면 우리가 뭐 천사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을 갖지 않을 때가 많지만 많은 성경 본문이 천사를 수없이 말씀하고 있는데, 자, 구스타프 도레라고 하는 미술가의 작품이 하나 있습니다. 한번 좀 보시면 천사와 씨름하는 야곱에 대한 성경적 스토리를 자신이 이제 그림으로 작품으로 이렇게 남겼습니다. 새벽녘이 밝아오고 있는 이런 가운데 밤새도록 천사와 힘을 겨루는 이 야곱. 자, 이것을 잘 표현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천사라고 하는 그 그리스 신약 성경에 기록된 그릭으로 천사가 앙겔로스인데요. 이 앙겔로스가 뜻하는 것은 메신저입니다. 메신저. 메신저라는 것은 하나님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달하는 거죠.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천사다, 앙겔로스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들이 구약 성경이나 이런 데 보게 되면 하나님의 사자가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꼭 하나님의 위엄을 가지고 이렇게 전하기 때문에, 또 하나님의 메시지를 그대로 이렇게 다이렉트로 전하기 때문에 우리가 간혹 이게 여호와인지 여호와의 사자인지 혼동이 오는 그런 순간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거와 같은 건데요. 왕이 백성들에게 어떤 포고문을 발표합니다. 그러면 왕의 전령이 말을 타고 와서 나팔을 빡 불면 동네 사람들이 다 모이죠. 그럼 거기서 이제 왕의 포고문을 선포합니다. 네, 그럴 때 뭐라고 선포하냐면, 자, 제가 왕의 포고문을 대독하겠습니다. 이렇게 안 하죠. 바로 나팔을 불고서 나 킹 아서는 선포하노라 하면서 그 전령이 자기가 마치 왕인 것처럼 직접 화법을 써서 이렇게 선포를 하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저분이 왕인지 전령인지 혼동을 하면 안 되는 것처럼 여호와의 사자가 천사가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파할 때 그 천사는 하나님의 스피커죠. 그냥 스피커. 저도 여기 설교를 하고 있지만 제가 저의 말을 하는 것이 아니고 저의 사상을 강연하는 것이 아니라 저의 역할은 뭐냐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뭔가 메시지를 전달하시도록, 하나님이 말씀하시도록 저는 그냥 스피커 역할만 잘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앰프에서 이제 연사가 그걸 마이크를 써가지고 말을 하면 그것이 스피커를 통해서 전달되듯이 우리는 그죠, 그 전달 역할만 하면 되는 것이다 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천사와 하나님을 혼동하면 안 되고요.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전령으로서 이렇게 메신저로서 역할을 하지만 그 구분을 잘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또 다른 이야기 속에서 천사들은 사람들을 도와주기도 하고 보호해주기도 하고 또 영적으로 사단의 군대를 대항해서 싸워주는 이런 존재로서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천사가 영의 세계에서 활동을 하기 때문에요. 우리는 물리적인 육신의 세계 속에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현재로는 천사보다 좀 열등합니다. 왜냐하면 천사는 천상과 이 세상을 다 왕래하는 이제 그런 영적인 존재죠. 근데 우리는 아직까지도 굉장히 제한된 물리적인 영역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천사가 사람에게 나타났을 때 사람들은 매우 놀라고 무서워하고 떠는 그런 장면들이 성경에 나오고 있습니다. 다니엘도 그랬고요. 여호수아도 그랬고요. 마리아도 그랬습니다. 천사를 만나면 막 벌벌 떨어요. 천사들이 그래가지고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 유대인들 가운데서는 천사의 영적인 파워를 좀 부러워하거나 심지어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 아니라 천사를 좀 숭배하는, 경배하는 그러한 일까지 생기게 된 것입니다. 자, 골로새서 2장 18절에 보면 좀 그런 현상을 이렇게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골로새서 2장 18절 한번 보세요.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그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고. 네, 이렇게 뭔가 좀 힘 있는 영적인 존재에 대해서 상당히 우리가 호감을 갖는 그러한 일이 잘못된 신앙 쪽으로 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뭐 흔히 우리가 생각할 때 뭐 은사가 굉장히 아주 신령한 은사가 있는 사람이 있으면 거기 이렇게 우리가 자꾸 의지하게 되잖아요. 뭔가 좀 물어보고 싶어하고 그런 것과 좀 비슷하기도 합니다. 연약한 제한된 인간의 세계 속에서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는 뭔가 좀 초자연적인 능력의 존재에 대한 갈망이, 그런 로망이 있나 봅니다. 그래서 요즘 안 믿는 사람들 포함해서 이 시대에요, 가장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흥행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여러분 뭔지 아세요? 영화가 개봉이 될 때 가장 흥행에 성공하는 장르가 여러분 뭔지 아세요? 무슨 러브 스토리나 무슨 아니면 뭐 역사물이나 이런 거는 별로고요. 가장 흥행하는 장르가 슈퍼히어로물입니다. 요즘 슈퍼히어로물. 네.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은 별로 관심 없으시겠지만 젊은 사람들은 저런 걸 가장 대표적으로 1960년대부터 이제 나오게 되죠. 근데 이 슈퍼히어로물이 뭐냐면 사실은 만화책이에요. 망가책. 만화책에 있는 것을 처음에는 만화 영화로 만들었습니다. 그 재밌거든요. 그러다가 보니까 이제 이거를 영화로 한번 실사판으로 만들어 보자. 근데 옛날에는 이 그 컴퓨터 그래픽 기술이 발달하지가 않았기 때문에 조금 엉성합니다. 예를 들어 슈퍼맨이 날아가잖아요. 그러면 이게 합성을 해가지고 슈퍼맨은 가만히 이렇게 여기 줄에 매달려 있고 뒤에 있는 화면을 막 돌리는 거죠. 그래가지고 날아가는 것처럼 이런 식의 기술이 좀 떨어집니다. 그런데 요즘은 이 CG 기술이 엄청 발달해가지고요, 진짜 장면하고 똑같이 찍어내니까 그래서 이게 좀 만화책이 실사판으로 너무 이렇게 재미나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DC 코믹스 또는 마블스 이런 만화책에서 슈퍼히어로들이 사람들에게 많은 관심을 끌었죠. 대표적인 것이 슈퍼맨, 여러분 잘 슈퍼맨, 배트맨, 스파이더맨, 아이언맨 뭐 이런 거, 네, 네. 다 아시죠? 네. 자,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관심을 끌고, 근데 요즘 대세는 이겁니다. 어벤져스. 그래서 이게 왜 우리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거기에 열광하는가 봤더니 하나하나의 캐릭터가 상당히 유니크하고 좀 재미난 캐릭터인데요. 이 캐릭터들을 통합해버렸어요. 한 스토리 안에서. 그래가지고 우주관을 정립한 다음에 그 우주관 속에서 저 한 사람 한 사람들의 스토리를 다 이렇게 하나로 통합을 해버리는 거죠. 옴니버스죠. 그래가지고 이들이 힘을 합쳐가지고 엄청나게 파워풀한 이런 악당을, 우주의 악당을 대항해서 결국에는 지는 듯 하다가 다 죽는 것처럼 하다가 나중에는 역전이 돼가지고 결국은 악당을 물리치더라. 권선징악입니다. 결국 권선징악. 정의가 승리하더라. 그 이야기에 열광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자, 왜 그러면 사람들은 이러한 초자연적인 능력자, 슈퍼히어로에 열광할까? 그것은 고대의 이 성경이 기록될 당시에 사람들이 천사에 대한 그런 갈망이 있는 거죠. 구약에도 보면 네피림이라든지 뭐 거인이라든지 천사라든지 이런 정말 능력 있는 존재에 대한 갈망이 있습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굉장히 정말 무력한 존재입니다, 인간은. 그런데 이렇게 능력 있는 초자연적인 능력자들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그런 심리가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선언합니다. 너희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천사, 그렇게 좋아하는 모세나 엘리야 같은 능력 있는 예언자, 그런 분보다 예수 그리스도는 더욱더 위대하신 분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는 천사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예수 그리스도는 너무나도 존귀하신 능력 있는 분이시다. 이것을 오늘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것이 4절이죠. 4절을 말씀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그러면 오늘 본문 속에서 시편의 말씀을 많이 인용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뭡니까? 왜 예수 그리스도가 천사보다 뛰어난지를 증명하고 있는데요. 자, 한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는 겁니다. 천사는 하나님의 사역자, 하나님의 종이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13절 예수 그리스도는 삼위일체로서 보호자 우편에 하나님과 동등하게, 아버지와 동등하게 앉아 계신다. 삼위일체라는 겁니다. 또 10절에 예수 그리스도는 피조물이 아니라 창조의 주체다는 것입니다. 창조주라는 것입니다. 천사들은 아무리 위대해도 피조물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피조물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시다, 창조주시다라고 하는 이런 이유를 통해서 그것을 시편의 말씀으로 구약으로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깜짝 놀라는 거죠. 아, 정말 그렇구나. 자, 이것을 보면서 뭐 가브리엘 같은 천사, 이런 천사는 이제 메신저고요. 미가엘 천사, 천사장이죠. 미가엘이 영어로 마이클이에요. 그래서 마이클이라는 이름이 영어권에 상당히 popular하죠. 자, 이런 천사들보다 예수님은 비교할 수 없는 능력이 있는 분이시다. 자, 이것은 구약을 믿는 유대인들에게는 상당히 매력적이고 충격적인 그런 메시지입니다. 히브리서를 보면서 깜짝 놀라는 거죠. 와, 예수 그리스도가 그런 분이신가 놀라게 됩니다. 자, 지금도 어떤 물리적인 영역에서는 천사들이 아직도 하나님이 활동을 하도록 허락하시고 있겠지만, 그러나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도들을 이미 지켜주고 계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이미 승리하도록 능력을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만 천사보다 위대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 크리스찬들도 천사보다 더 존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어떻게 그렇게 가능할까요? 천상의 하나님의 세계에 있는 이런 천사들, 정말 그 천상과 이 지상을 왕래하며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천사들보다 우리가 오히려 더 존귀할 수가 있을까? 자, 그런데 여러분, 천사가 우리를 부러워하는 거 아세요? 천사가 우리를 굉장히 부러워하는 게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밖에 할 수 없는 것이 하나 있어요. 천국이 아무리 완벽해도 거기 가서 할 수 없는 일이 한 가지 있습니다. 천상에서는 할 수 없는 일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전도라는 것입니다. 왜요? 천국에는 다 구원받은 사람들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전도할 대상자가 없어요. 네, 전도는 이 지상에서 하는 거예요. 지상에서. 그렇기 때문에 천사들이 너무 부러워하는 거예요. 야, 좋겠다. 너희들은 전도도 할 수 있어서. 전도 안 하지만 우리 <laughs> 전도할 수 있어서 좋겠다. 영혼 구원하는 일을 할 수 있어서 좋겠다. 부러워하는 거죠. 그래서 14절에서 천사들이 우리 사역을 지금 도와주고 싶어 합니다. 자, 1장 14절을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네, 천사는 숭배 대상이 아니라 우리를 도와주고 있다는 건데 왜 도와줄까요? 우리가 하는 일이 너무 귀하니까 그걸 도와주는 거예요. 이런 거랑 비슷해요. 우리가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 너무 귀한 사역을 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여러분 선교 나가실래요? 네? 선교는 못 나가시겠죠? 그러니까 선교 나가 헌신하시는 분을 도와는 드려야죠, 우리가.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도 해드리고 물질 후원도 해드리고 또 이렇게 선교사님 오시면 잘 대접도 해드리고 그런 일을 우리가 도와드리는 역할을 하잖아요. 보내는 선교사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왜요? 선교사님이 너무 귀한 영혼 구원하는 일을 하고 계시니까 우리가 그렇게라도 동참해야 또 이렇게 우리도 칭찬을 받잖아요, 하나님께. 그런 거는 좀 비슷한 거죠. 천사들이 보니까 너무 좋겠다 니네들, 전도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그 일에 동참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를 도와주는 거죠. 잘 알 수 있도록. 찬송가 508장에 보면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 그 찬양 중에 후렴 가사 중에 우리가 잘 아는 가사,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주 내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이 찬송을 작시하신 목사님이 엘리사 테일러 카셀 목사님인데 그분이 평생 의사로 일을 하셨어요. 의사로. 그런 침례교에서 신앙생활 잘 하시면서 의사로 이렇게 평생 하시다가 60세가 넘어서 목사 콜링을 받으셨네요. 그래 생각해 보세요. 젊은 사람도 공부하기 힘든데 60세가 넘어가지고 목회를 시작하시니까 얼마나 참 힘들겠어요. 그런데도 하여튼 끝까지 목회를 잘 하다가 은퇴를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고백하신 거가 바로 이거예요. 내가 의사도 해보고 세상에서 성공도 해봤지만 유명한 의사가 됐지만 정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이 가장 귀중하구나라고 하는 신앙 고백이 바로 그 찬송가 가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천사도 흠모하는 그 직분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영혼을 구원하는 이 사명과 이 사역이 천사들도 부러워하는 귀한 것임을 아시고 여러분 짜증내거나 원망하거나 불평, 아, 왜 내가 이런 걸 해야 돼? 이러지 마시고 여러분 감사와 즐거움으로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목사하는데 뭐 의사나 뭐 변호사나 무슨 어떤 그런 정말 존경받는 직업도 있겠지만 그럴 만한 실력도 안 되지만 그거보다 목사하는 게 얼마나 저는 정말 감사한지 모릅니다. 이왕 하는 거 우리가 막 힘들다고 그러면서 하는 게 아니라 잘은 못하지만 저는 항상 즐겁게 해요. 즐겁게. 설교 준비하는 것도 저는 그냥 가능하면 즐겁게 하고 기쁨으로 이렇게 감사함으로 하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도 즐거움의 기름을 받으셨다고 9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9절 말씀 읽어보세요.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를 동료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도다 하였고. 네. 그래서 여러분 정말 즐겁게 하는 사람은요 굉장한 파워가 있습니다. 같은 일을 해도 억지로 하고 막 짜증내면서 하고 할 수 없이 피해의식을 가지고 하고 이러면요 파워가 없어요. 그런데 같은 일을 해도 막 기쁘게 즐겁게 하면요 거기에 굉장한 이 파워가 생깁니다. 세상 사람들도 똑같이 얘기를 하더군요. 논어에 보면 이런 말이 있다고 해요. 지지자는 불효 호지자요, 호지자는 불효 락지자라. 알기만 하는 사람은 좋아하는 사람만 못하고 좋아하는 사람은 즐기는 사람만 못하다. 그거죠. 현대적인 문구로 바꾸면 천재는 노력하는 자를 이길 수 없고 노력하는 자는 즐기는 자를 이길 수 없다. 그런 이야기를 요즘 많이 합니다. 기쁨의 파워가 엄청나다는 것이에요. 물론 최고의 성과는 타고난 천재성이 좀 있어야 되고요. 피나는 노력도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그 후에 이제 우리가 그걸 enjoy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뭐든지 장기간 꾸준히 하려면요, 즐거움과 누림이 없이는 못합니다. 억지로 그냥 막 의무감을 가지고 오래 못합니다. 목자 목녀 하시는 것도 좀 거기서 즐거움을 찾으셔야 되고요. 그렇게 오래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도 막 부모님이 욕심을 내가지고 막 어릴 때부터 그냥 막 피아노 가리키고 막 악기 가리키고 그러잖아요. 걔들이 굉장한 수준까지 가기는 해요. 근데 즐기지 못하잖아요, 결국. 그러면 고등학교 졸업하면 딱 스탑합니다. 대학 가면 딱 스탑해버려요. 안 써요. 왜냐하면 그걸 잘 조금 못해도 즐길 줄 알아야 되거든요. 거기 재밌고 즐기면서 하면 평생 하거든요. 운동도 그렇죠. 좀 이렇게 뭐 억지로 살 빼려고 건강하려고 막 그냥 억지로 하면요, 오래 못 합니다. 몇 개월 못 해요. 조금 재미가 있어야지 하게 되죠. 자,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전도의 사명을 여러분 enjoy 하세요. 이왕 하시는 거 기쁘게 하시고 즐겁게 하시고, 야, 천사들도 부러워한대. 이게 의무가 아니라 고역이 아니라 이게 특권이었구나. 아, 정말 귀한 일을 하고 있는 거였구나. 이렇게 여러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오늘 가장 위대하신 분이심을 여러분도 오늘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설교 후 찬양을 통해서도 한번 위대하신 주를 한번 여러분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왕 무슨 일을 하시든지 세상 일을 하시든지 직장을 다니시든지 하나님의 일을 하시든지 전도를 하시든지 하나님의 즐거움의 기름을 부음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왕 할 때 막 여기서부터 흘러나오는 기쁨을 가지고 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파워가 있어요. 그럴 때 전도가 부담이 아니라 고역이 아니라 피해의식이 아니라 특권이요 천사도 부러워하는 이런 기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은 천국에 가서 천국의 슈퍼히어로가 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을 향해서 일어나서 박수를 치는 그런 정말 위대한 그런 존귀한 이런 천국의 여러분 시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한번 잠시 기도 드리실 때, 하나님, 저의 모든 삶 속에 의무감만으로 하게 될 때 너무나도 짜증스럽고 그리고 정말 너무나도 괴로울 때가 많습니다. 주여, 저들의 마음속에 기쁨을 주시옵소서. 성령